안녕하세요. 이동복지사업 중 천아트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정미숙 강사입니다.
오늘은 지우개로 스탬프 만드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지우개와 그리고 트레이싱지 그리고 칼과 연필을 준비를 해주세요. 먼저 트레이싱지 위에 지우개 크기만큼 모양을 잡아주세요. 오늘은 나뭇잎 모양을 지우개 스탬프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나뭇잎 형태가 완성되면 모양을 따라서 연필로 진하게 칠해주세요. 보시는 것처럼 지우개를 올려서 위에서 꾹꾹 눌러줍니다. 칼이나 조각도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주세요. 오늘은 양각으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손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서 작업을 해주시고 가능하면 왼손에는 장갑을 끼고 작업을 해주세요.
천에는 그림을 그리는 방법이 있지만 이렇게 지우개로 스탬프를 만들거나 스텐실과 같은 다양한 방법으로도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연필 자국이 진한 경우에는 티슈에 로션을 묻혀서 잘 문질러 가면서 연필 자국은 지워주세요. 그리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우개로 스탬프 만드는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